안녕하세요. 황미화입니다. 네, 오늘도 영상 남겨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은 음, 방금 일 대일 또 피드백 받았고요. 음, 항상 보면은 제가 음, 문제에 시달리고 있는데 그건 나만의 문제가 아니고 모든 어, 사십, 오십 대 나랑 비슷한 연령대 사람들이 갖고 있는 문제에 나만의 문제인 것처럼 시달리는 네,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그 이야기를 음, 피드백을 주셨는데, 어, 다른, 어, 그러니까 뭔가 이제 경제적으로 좀 더 빨리 이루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는 그런, 음, 마음이거든요. 근데 이런 마음들이 나랑 어, 동년배 또는 비슷한 연령대의 네, 여성분들이 겪고 있는, 그리고 뭐 모든 그 연령층 남녀노소 불구하고 그런 사람들이 겪고 있는 그런 문제점이 아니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음, 지인분들이 그러, 그런 사람들이 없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음, 그렇다고 네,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건 어, 나만의 문제가 아니고 음, 그 연령대 사람들의 공통된 문제인 거잖아요. 그래도 저는 어, 그래서 그 문제에 빠져 있지 말고 이런 사람들의 그 문제점을 내가, 음, 내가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다면 그것 또한 시장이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 어, 이걸 이렇게 또 사고가 어, 전환이 된다는 것도 어, 전환이 되게 또 피드백 해주시는 것도 또 놀랍고, 이런 것들도 다 이용을 할 수 있고 이것도 또 나의 타겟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자영업자 사장님분들을 만났을 때에도 그 연령대 사람들의, 그러니까 그 알산 대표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거든요. 어, 시스템을 해킹해라, 해킹하라, 어, 라는 그런 뜻이 이런 어떤, 음, 내가 가지고 있는, 음, 문제, 음, 내가 고, 겪고 있는 고통, 이런 것들을 내가 인지하고 인식하고 그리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어떤 사고의 루트, 이런 것들을 내가 인식하고 인지하고 이런 것들이 나의 문제인데 이것은 나만의 문제가 아니고 내, 나와 비슷한 사람들의 그런 공통된 문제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어, 인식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인식함으로 인해서 음, 나는 그래도 발전을 하려고 하고 뭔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문제에 시달리는 똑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고 이 사람들 문제를 내가 문제를 해결해 감으로 인해서 음, 이 사람들한테도 내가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런 어떤 어, 방향으로 생각을 전환시킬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또 피드백을 받으면서 음, 또 생각의 전환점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을 좀 경험을 했어요. 그리고 어, 옛날에도 피드백 받으면서 그것이 시장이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었는데 그때도 뭔가 알듯 말듯 그랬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좀 더, 어, 좀 더 뭔가 음, 와닿는 느낌? 네, 받았고요. 받았어요. 그리고 어, 오늘은 음, 항상 그 양으로 숫자로 채우라고 하셨는데 음, 또 제가 망각을 하고 네, 자꾸 깊이 파고들려고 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영업자 사장님 이제 한 명을 딱 만나고 네, 또 이분 다음번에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런 질문을 했는데 음, 사실 그게 진짜 문제가 아니고 제 진짜 문제는 어, 양으로 많이 채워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양으로 많이 채우고 숫자로 채워야 된다고 하는 얘기는 정말 수도 없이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문제에 부딪힐 때마다 항상 그것을 망각하고 또 내 사고에 갇혀서 내가 정해놓은 생각으로 계속 네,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나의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새로운 관점을, 어, 관점으로 이것을 네, 대하지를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인식이 또 인식의 문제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서, 어, 멘토가 있어야 되고, 그런 피드백을 정확하게 줄 수 있는 멘토가 있어야 되고, 어, 그러면서, 음, 하나하나 좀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 가시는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요즘 이제, 이제 드디어, 드디어 콜드콜을 시작을 했고, 네, 대표님들도 한 명 만났고, 이제는 어, 양으로, 숫자로 채워야 되는 때가 왔구나. 네, 많이 늦은 거, 제가 스스로 생각해도 많이 늦은 것 같은, 느린 것 같은데, 그래도, 어, 어, 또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네, 꾸역꾸역, 네, 가고 있는 음, 것도, 네, 사실 굉장히 저는 저를 칭찬하고 싶거든요. 그리고 오늘 또, 음, 일 년 전에 저와 비교했을 때, 그래도 저는, 어, 피씨엠 시간만 되면, 네, 어, 줌 키고 그 자리에서 두 시간 넘게, 네, 듣고 있고, 이것도 행동한 거고, 결제를 하면서 또, 어, 그것도 제가 행동을 한 거고, 또, 음, 이렇게, 어, 그, 일대일 코칭 예약을 하면서 또 행동을 한 거고, 네, 또 콜드콜 하면, 한 것도 행동을 한 거고, 몇 명은 아니지만 자영장 나가서 만난 것도 행동을 한 거잖아요. 이런 것들이 생각을 해보니까, 아, 내가 정말, 그리고 유튜브 이렇게 찍는 것도 행동한 거니까 정말 많은 것을 했구나 라는 <laughs> 생각을, 네, 들더라고요, 오늘. 그래서 이렇게 뭔가 경제적으로 좀 더 나은 방향으로 가고 싶으나 마음만 있는 거와 이렇게, 음, 조금씩 뭔가 행동으로 옮기는 거와는 정말, 어, 시간이 지났을 때, 음, 그 갭 차이가 굉장히 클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저는, 네, 한 발 한 발, 네, 가고 있고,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고, 또 이렇게 이끌어주는 사람도 있어서 정말, 어, 운이 좋고, 음, 잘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도 여기까지입니다.